안녕하세요, 에어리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키비 바디 타입의 기본적인 개념, 음양, 조화, 대비, 그리고 다섯 가지 메인 타입, 드라마틱, 내츄럴, 클래식, 개민, 로맨틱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다섯 가지 타입에서 조금씩 변형된 여덟 가지 타입에 대한 설명을 가져왔어요. 아직 일 편을 안 보신 분들은 꼭 일 편 먼저 시청해주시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키비 체계에서는 골격, 살성, 얼굴을 기준으로 타입이 결정된다고 설명드렸는데요. 저번 영상에서 소개드린 타입은 전형적인 타입, 즉 이 모든 특징이 한 방향을 가리키는 타입이었죠. 드라마틱은 날카로운 양, 내추럴은 부드러운 양, 클래식은 음양의 균형, 개민은 음양의 대비, 로맨틱은 풍부하고 부드러운 음. 그런데 사람의 몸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게 한 방향으로 치우친 경우보다는 조금씩 다른 방향을 가리키는 경우가 훨씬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이 여덟 가지 타입은 기본 타입에서 어떤 변형이 일어난 건지 한 타입씩 설명드릴게요. 소프트 드라마틱은 드라마틱의 골격, 즉 뼈대에서는 날카로운 느낌이 들지만 살성에서 부드러운 음의 특성이 들어온 타입입니다. 얼굴에서도 광대, 턱 등의 골격감과 동시에 동그란 눈, 도톰한 입술이 특징적인 경우가 많아요. 전체적으로 웅장하면서도 우아하고 또 육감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연예인분들 중에 보통 시상식에 입고 갈 법한 일자핏 혹은 머메이드 라인 롱드레스가 굉장히 잘 어울리면 이 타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시로 가져온 분들이 다들 마른 편이신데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뼈대가 길쭉하고 거기에 부드러운 살성이 붙다 보니 옷을 잘못 입으면 자칫 부해 보인다는 느낌이 들기 쉬운 편인데요. 때문에 옷핏에 대한 제약사항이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소화 가능한 무드가 은근히 다양한 편이니까 앞으로 올라올 타입별 코디팁 많이 참고해주세요. Flamboyant, 즉 화려한 내추럴이라는 타입명이 이 타입을 묘사하기에 정말 완벽한 단어가 아닐까 싶어요. 골격에서 드라마틱과 같은 날카로운 느낌을 가지는데 내추럴 계열인 만큼 살성에서는 단단한 근육감이 느껴집니다. 어깨가 주는 가로선과 신체적 길이감으로 인해 역삼각형 혹은 T자 같은 몸 라인이 특징적이고 날카로운 뼈대와 대비되는 건강한 근육감으로 인해 몸 자체에서 오는 대비감, 화려함이 상당한 타입입니다. 여름 서포트이신 전지현님의 경우 상반신만 보면 이렇게 은은한 색감으로 코디하시는 게 잘 어울리지만 체형의 영향으로 인해 전신을 본다면 이렇게 클리어 타입에 쓸 법한 화려한 색까지도 소화하세요. 이전 영상에서 드라마틱이 생로랑, 프라다 같은 시크한 하이엔드 브랜드 모델 느낌이라고 설명했다면 flamboyant natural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유행하던 슈퍼모델 같은 더 화려하고 건강한 이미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여성분들 중에 이 소프트 내추럴에 해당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내추럴의 부드럽고 단단한 골격을 가지면서 살성에서 폭신하고 말랑한 느낌이 더해져 내추럴 계열 중에서 제일 feminine한 무드까지도 소화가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내추럴 계열이다 보니 캐주얼 무드 소화도가 굉장히 높은데 허리선만 잡아주면 스포티한 무드도 잘 소화하는 경우가 많고 부드러운 살성으로 인해 로맨틱이나 소프트 클래식과 비슷한 느낌까지도 가능하다 보니 소화할 수 있는 옷의 스펙트럼이 제일 다양한 타입이 아닐까 싶습니다. 드라마틱 클래식은 전체적으로 클래식의 균형감을 가져가면서 골격에서 드라마틱 같은 날카로움, 세로선이 느껴지는 타입입니다. 클래식 타입의 메인 키워드인 우아함을 가져가긴 하지만 여기에 드라마틱 특유의 현대미와 엣지감이 더해지면서 세련된 느낌이 강한데요. 어찌 보면 클래식 계열에 묶이는 것보다는 드라마틱 계열에 묶이는 것이 패션적으로 접점이 더 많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드라마틱 계열끼리 비교했을 때 이들 중 제일 영하다는 느낌이 있어서 내추럴 계열만큼은 아니겠지만 캐주얼 소화도가 비교적 좋은 편입니다. 소프트 클래식은 클래식에서 음의 특성이 더 들어오다 보니 우아함에 더불어 소녀미가 함께 느껴지는 타입입니다. 예시로 가져온 분들 중에 키가 큰 분들도 많으시지만 음, 즉 아담하다는 특성 때문에 실제 키보다는 아담하다는 느낌이 들고 살의 말랑말랑함이 잘 느껴지는 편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클래식의 메인 키워드 중 하나로 blended를 말씀드렸는데 이게 퍼스널 컬러적으로는 낮은 대비와 연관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키비 체계에서의 음이라는 속성 또한 낮은 대비, 은은함과 연관성이 깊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모두에 해당하는 소프트 클래식은 더더욱 부드러운 느낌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라이트 타입, 소프트 타입과 시너지가 좋은 편인데요. 만약 소프트 클래식이면서 컬러적으로는 대비감이 필요하신 분들의 경우 상의에 무게감 있는 색을 사용하기보다는 부드러운 색을 사용하고 하의로 대비감을 주는 게 전체적으로 조화로운 방향이 될 수 있습니다. Flamboyant gamin은 petit 드라마틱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드라마틱과 유사하게 날카롭고 좁고 일정한 골격 라인을 가지지만 드라마틱에 비하면 확실히 아담한 느낌이 있습니다. 세로선과 골격감, 긴 팔 혹은 다리, 그리고 부드러운 살성으로 인해 전형적인 slender 느낌이 강하고 앞서 설명했듯이 flamboyant, 말 그대로 화려함이 강조되는 타입인데요. gamin 계열 자체가 음양의 대비를 이루어 기본적으로 힙하고 화려한 느낌이 있지만 다른 gamin과의 차이점은 flamboyant gamin은 고급스러우면서 화려한 느낌, 순수 gamin의 경우 tomboy, 소프트 gamin의 경우 통통 튀는 소녀미가 돋보입니다. 제니님이 딱 이런 스타일링을 자주 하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프트 개민은 얼핏 flamboyant gamin과 비슷하지만 음의 특성이 많이 들어와서 더욱더 아담한 느낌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편입니다. 얼굴에서도 음의 특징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 흔히 인형 같은 얼굴이라 하는 크고 땡그란 눈, 도톰한 입술, 동그란 광대 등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 타입 중에 살성이 강한 분들의 경우 로맨틱과 혼동되기도 하는데요. 로맨틱과 비교했을 때 소프트 개민은 기본 골격 자체가 날카롭다 보니 더 세로선이 느껴지고 로맨틱은 가로선과 살의 부드러움이 더 확 느껴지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퍼스널 컬러에 따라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의 편차가 꽤나 큰 타입이라고 생각하는데 개민 계열 자체가 가지는 힙한 무드와 음의 특성이 주는 부드러운 느낌, 이 둘이 공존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같은 겨울 타입인 카리나님과 고윤정님을 봤을 때 두 분 다 공통적으로 소화 가능한 소프트 개민의 스타일이 있지만 겨울 true와 겨울 소프트, 컬러 자체에서 오는 느낌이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true 겨울이신 카리나님은 더 flamboyant 개민처럼 화려한 느낌까지 잘 소화하실 거고, 겨울 소프트이신 고윤정님은 소프트 클래식 같이 정적인 무드에 대해 소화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Theatrical 로맨틱은 로맨틱과 동일하게 굉장히 부드러운 살성이 특징이지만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골격에 날카로운 느낌이 살짝 들어오면서 체형 자체에 대비감이 생긴 타입입니다. 턱이나 광대에서도 살짝 골격감이 느껴지지만 동시에 도톰한 입술, 동그란 눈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프트 드라마틱과도 비슷한 점이 많은데 로맨틱에 비해서는 더 성숙한 느낌이긴 하지만 소프트 드라마틱에 비하면 훨씬 아담한 느낌이 나죠. 로맨틱처럼 통통 튀는 러블리 무드는 조금 어렵지만 몸 자체가 주는 대비감과 묘한 성숙미로 인해 theatrical, 즉 극적으로 화려한 느낌까지도 소화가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두 편에 걸쳐 키비 바디 타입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앞으로 본격적으로 각 타입별로 스타일링 팁 영상을 준비해보려고 해요. 퍼스널 컬러와의 시너지가 있는 부분도 있으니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